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됐는데요. 네, 여러분들 모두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도 여러분께 다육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일 번 마리아금이고요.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. 지금 뿌리, 네, 있어요. 뿌리 있고 튼튼하게 자라고 있고요. 사이즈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속잎장, 네, 잘 나오고 있어요. 일 번이고요. 마리아금 가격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. 이 번 마리아금 철화고요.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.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철화로, 네, 엮여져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백금으로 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사이즈가 잠시만요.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, 네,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 번이고요. 마리아금 철화 십오만 원입니다. 삼 번 마리아금 십오만 원입니다. 지금 색감 엄청 예쁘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고요. 어, 보시면 조금 말, 마른 게 보이시죠? 지금 새 뿌리가 났는데 요 뿌리가 활착을 하면 네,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. 뿌리는 있습니다. 사이즈는 음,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삼 번이고요. 마리아금 십오만 원입니다. 사 번 콩마리아금 철화고요. 이렇게 철화로 엮여져 있습니다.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. 지금 보시면 녹이랑 살짝은 조금 섞여져 있어요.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녹이랑 살짝씩 섞여져 있고 금이 있는 부분은 또 금이 잘 들어있고 그렇네요. 여기 보시면 네, 여기 상처가 조금 있어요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이 아이 사이즈가 밭이라서 사이즈 재기가 조금은 어렵네요. 사이즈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콩마리아금 철화고요. 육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 번입니다. 마리아금 이십오만 원이고요.
네, 이 아이도 속잎장 네, 금 잘 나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금 괜찮습니다. 속잎장에 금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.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네, 측면 모습이고요. 오 번입니다. 마리아금 이십오만 원입니다. 육 번 마리아금이고요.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, 어, 지금 뿌리는 있는데 활착은 못한 상태고요. 뿌리만 나 있는 아이입니다. 뿌리가 실뿌리 많이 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, 탄 흔적이 있네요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사이즈는 한 구 점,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육 번 마리아금이고요. 뿌리 있고 활착은 못했어요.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. 칠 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이 아이도 지금 빨갛게 네, 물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. 정말 예쁘죠? 지금 철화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. 정말 빨갛죠? 네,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. 사이즈가 요 방향으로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가로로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칠 번 마리아금 철화 십칠만 원입니다. 팔 번 마리아금 철화고요. 네, 가격 이십오만 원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있는데 아직 완전히 활짝한 정도는 아니에요. 그리고 속잎장 보, 보시면 네, 철화로 지금 발전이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네, 그래서 마리아금 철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측면 모습이고요. 사이즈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사이 나올 것 같아요. 팔 번 마리아금 철화, 뿌리 있는 아이고요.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. 구 번입니다. 마리아금 이십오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내 뿌리 활착해서 아주 잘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. 속잎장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측면 모습이고요. 잎이 길쭉길쭉하네요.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구 번 마리아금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. 십 번 마리아금 십칠만 원이고요. 요 아이도 자세히 보시면 약간 철화 느낌이 <clears throat> 없지 않아 있어요. 철화로 갈 가능성 있는 아이고요. 근데 아직은 정확하지는 않아요. 정확하진 않아서 네, 마리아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철화로 발전할 가능성은 있는 아이입니다. 여기 보시면 상처가 조금 있네요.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측면 모습이고요. 십 번 마리아금 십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 번이고요. 마리아금 삼십만 원입니다. 속잎장 정말 예쁘게 네, 잘 나오고 있어요. 예쁘죠? 측면 모습이고요. 사이즈 큽니다. 사이즈 작지 않고요. 네, 적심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층수도 괜찮고요. 사이즈도 괜찮습니다. 사-, 어, 정확한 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측면 모습이고요. 이 아이도 지금 모든 아이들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쁘죠. 네, 십일 번 마리아금 삼십만 원입니다. 십이 번입니다. 마리아금 이십오만 원이고요. 요 아이가 속, 속의 잎장이 나오는 걸 보니까 약간 철화 느낌도 있고, 어, 아닐 것 같기도 하고, 네, 조금 아리송합니다. 여러분들도 자세히 보시고 네, 한번 봐주세요. 철화로 진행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조금 크죠? 네. 사이즈가, 사이즈가 한 칠, 보자, 보자. 한 칠 점 오 정도 네, 나오는 아이입니다. 십이 번이고요. 마리아금 네, 철화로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네, 요 아이 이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번입니다. 마리아금 금이 조금 약해요. 네, 가격은 십만 원 드리고요. 요 아이는 이제 무지, 무지고요. 요 부분에 네, 금이 조금 섞여져서 나, 나와 있어요.
요 잎장, 요 잎장만 보면 참 예쁘죠? 네. 요렇게 이두인데 요 부분에는 금이 있고요. 요 부분에는 네, 무지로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한 오 점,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십삼 번 마리아금 십만 원입니다. 십오 번 엘크혼금이고요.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. 여기 어, 원래는 같이 있던 아이인데 여기 좀 커팅을 했어요. 커팅을 해서 지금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. 보시면 쌩얼, 쌩얼 같죠? 네, 쌩얼 느낌이 조금 있네요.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십오 번 엘크혼금 십칠만 원입니다. 십육 번 마리아금 가격 칠십만 원이고요. 보시면 네, 복륜으로, 마리아 복륜금으로 네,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. 속잎장도 마찬가지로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이렇게 측면 모습입니다. 십육 번 마리아금 칠십만 원입니다. 십칠 번 마리아금 십만 원이고요. 금이 요 반대쪽에는 네, 무지로 나와 있고 여기 왼쪽 편에는 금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보이네요. 뿌리는 네, 튼튼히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. 금이 네, 완전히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는 아니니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사이즈는 음, 한 칠 센티미터 정도, 네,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십칠 번 마리아금 십만 원입니다. 십팔 번입니다. 마리아금이고요. 네, 요 아이는 실뿌리입니다. 색감 정말 예쁘게 나오죠? 엄청 하얗게 네, 금이 예쁘게 잘 들어있네요. 가격은 십칠만 원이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, 네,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잎장도 이렇게 좀 널찍널찍한 느낌이 있고요. 네, 예쁘네요. 십팔 번 마리아금 실뿌리 가격 십칠만 원입니다.
십구 번 콩마리아금이고요. 가격은 백만 원입니다. 요 콩마리아금 쌩얼 정말 예쁘죠? 네, 어디 하나 이렇게 딱 흠 없이 정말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.
이제 캄캄해지면 어떡?
색감도 하얗고 너무 예쁘네요.
이제 밤, 이제 밤 되면 어떡?
어, 사진보다 저는 실물 모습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층수, 층수도 같이 봐드릴게요. 네, 사이즈 크기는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? 네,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콩마리아금 쌩얼 가격은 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번 마지막 아이 마리아금이고요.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. 보시면 전체적으로 금 괜찮고요. 어, 크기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네, 수형도 괜찮아요. 보시면 그렇죠? 측면 모습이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이십 번 마리아금 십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제가 추석 연휴 때 또 기회가 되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